내가 이 중에 어떤 제품을 개조할지 결정을 해볼 건데 뭘로 할까나. 안녕 친구들, 나야. 오늘은 얘들아 레고에서 광고를 또 주셨어. 최근에 나온 맥로봇 세트 4개를 보내주셨는데 일단 얘네들을 다 하나씩 만들어보고 친구들에게 간단하게 소개를 한 뒤에 개조까지 해보는 영상을 만들어볼까 해. 이게 제품 자체는 4개밖에 없지만 얘는 맥로봇이 2개나 들어있어서 다 합치면 5개의 맥로봇을 만드는 건데 일단 만들어보고 얘네 중에 가장 멋지게 개조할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으로 개조 시도해보도록 할게. 금방 만들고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얘들아, 이번에 나온 맥로봇 5종 완성이야. 난 그래도 맥로봇이 5개나 돼서 한 3시간 정도는 걸릴 줄 알았는데 이거 다 만드는데 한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 일단 맥로봇이 5개나 되니까 빠르게 알아보고 레고에서 내 마음대로 개조해도 된다고 했거든? 얘네 중에서 가장 끌리는 애로 개조 한번 해볼게. 일단 맥로봇은 기본적으로 생긴 게 워낙 비슷해서 같이 알아볼 텐데 일단 외형적으로는 각각의 맥로봇들이 담당 히어로에 맞춰서 색배합이나 기본 디자인들이 깔끔하게 나와준 느낌이야. 난 솔직히 말해서 이 맥로봇 자체의 부품수가 너무 적다 보니까 디테일에 대한 큰 기대는 없었거든? 근데 조립하고 완성품을 보니까 그래도 나름의 로봇 느낌들이 다 살아있더라고. 그리고 기믹을 보면 일단 가장 큰 게 피규어를 몸통에 탑승시켜줄 수 있는데 이 기믹 자체는 모든 피규어들이 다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져 있어. 몸통을 이렇게 열어주고 피규어가 탑승하는 방식인데 난 정말 너무 좋았던 게 자세히 보면 이 몸통마다 타일 브릭이 하나씩 들어가 있거든? 그 캐릭터들을 상징하는 타일인데 이게 스티커가 아니고 프린팅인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 그리고 아이언맨을 보면 손 부분에 슈터가 달려있는데 발사해주면 잊어버릴 수도 있지만 이런 느낌으로 봤어? <laughs> 이런 느낌으로 발사가 되고 여기 고블린 같은 경우도 양쪽 어깨에 슈터가 달려있어서 발사해주면 오, 이거 근데 고블린 좀 센데? 여튼 요런 느낌으로 발사가 된다는 거. 그리고 맥로봇에 또 엄청난 장점이 있는데 관절 가동이 기가 막히다는 거. 일단 팔부터 보면 어깨 관절이 기본적으로 양옆으로 무난하게 움직이고 앞뒤로는 완벽하게 움직여줄 수 있어. 그리고 무릎 관절도 완벽하지는 않지만 얘도 무난한 느낌이면서 나름 손목까지 움직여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얘들아, 손가락까지 하나하나 움직여줄 수 있더라. 다음은 하체인데 하체도 장난 아니야. 일단 기본적으로 일자로 거의 완벽하게 움직여줄 수 있고 앞뒤로도 상당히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 있어. 무릎도 볼부품을 사용해서 나보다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고 모든 제품들이 다 발목까지 완벽하게 움직여. 진짜 가동은 전체적으로 감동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얘들아, 이 맥로봇에 타있는 피규어가 이제 제품당 하나밖에 안 들어가 있어서 처음에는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았거든? 근데 이렇게 5개를 다 꺼내서 보니까 피규어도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
확실히 모아서 보니까 아기자기한 맛도 있고 크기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원작의 느낌을 굉장히 잘 살려준 것 같더라. 나는 개인적으로 피규어들이 굉장히 만족스러웠어. 다음은 내가 이 중에 어떤 제품을 개조할지 결정을 해볼 건데, 첫 번째 탈락자는 아이언맨이야. 왜냐하면 친구들도 알겠지만 나 아이언맨 너무 많이 만들었어. 아, 이제 이 색배합만 봐도 좀 질려가지고 탈락. 두 번째 탈락자는 뭘로 할까나. 얘로 하자. 두 번째는 이 울버린인데 솔직히 나쁘지 않게 나오긴 했거든? 근데 솔직히 다른 제품에 비해서 인지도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랄까? 왜냐면 영화가 다 끝났잖아. 조금 끌리기는 하지만 탈락. 우와! 부서지길 바란 건 아니었는데. 다음은 한 제품의 세트로 들어있는 고블린과 스파이더맨 맥로봇인데 얘네를 둘 다 탈락시키진 않을 거고 이 스파이더맨만 빼보려고. 원래는 얘네 둘 다 하고 싶었는데 일단 스파이더맨은 탈락하고 고블린은 진짜 빼놓을 수 없을 만큼 해보고 싶었고 이 블랙팬서를 본 순간 아, 개조 두 개 해야겠다 싶었어. 이 두 제품을 개조해볼게. 솔직히 영화상에서 같이 있는 모습을 보지는 못했지만 완성하고 보니까 이 블랙팬서를 포기할 수가 없었어. 만들기 전에 내 one pick은 이 고블린이었는데 어쩔 수 없이 블랙팬서도 해야겠다. 지금 내 마음이 그렇게 하라고 시키고 있어. <laughs> 바로 한번 개조해보도록 할게. 일단 블랙팬서부터 한번 개조를 해볼 텐데 항상 그랬듯이 관절 하나하나 다 분리해주고 일단은 이 몸통부터 조금 더 두껍게 만들어 볼게. 얘들아, 몸통 만들고 제작 과정을 좀 찍어보려 그랬는데 너무 집중을 많이 했나봐. 정신 차려보니까 완성돼버렸네. 아니, 얘만 완성했으면 모르겠는데 얘까지 완성해버렸어.
집안이 난장판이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어떻게 두 개 다 완성은 했다 얘들아. 와, 솔직히 하나도 안 어렵게 완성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내 생각보다는 조금 어려운 대신 재밌었어. 일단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블랙팬서랑 고블린 이 두 제품을 개조해봤는데 일단 이 블랙팬서부터 알아볼게. 일단 전체적인 외형부터 보면 사실 이 몸통 빼고는 거의 다 새로 만들어줬는데 그런 만큼 내가 봐도 블랙팬서의 맥로봇이라는 느낌보다는 살짝 외계에서 온 메카닉이랄까? 일부러 조금 우주 느낌을 살려서 만들어봤어. 아니, 왜냐면 레고에서 진짜 내가 마음대로 만들어도 된다고 했거든. <laughs> 헤드를 보면 사실 이게 얼굴이라는 느낌보다는 피규어를 가려주는 헬멧 느낌을 살려주고 싶어서 조금 기계적인 느낌을 살려봤고, 가동을 보면 일단 관절이 볼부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 옆으로 움직여줄 수 있어. 이게 포즈를 취할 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출해줄 수 있더라고. 그리고 위아래로도 움직여줄 수 있는데 사실상 피규어 얼굴이 보이게 되는 오픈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어. 그리고 팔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만들어봤는데 사실 색배합하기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
블랙팬서가 검은색이 더 많아서 최대한 검은색으로 맞춰주고 싶었는데 우리 집에 원하는 검은색 부품이 많이 없더라. 아, 조금 아쉬웠어. 그래도 보라색이랑 검은색 최대한 적절하게 섞어봤고, 바로 가동을 보면 일단 요런 느낌으로 일자는 아니지만 무난하게 벌어지고, 이게 볼 부품으로 되어 있어서 앞 뒤로도 상당히 잘 움직이는 편이야. 거의 완벽하게 돌아가. 그리고 팔꿈치 관절은 이중관절을 사용해서 거의 사람처럼 움직여줄 수 있는데 디테일이 아쉬운 만큼 관절만큼은 최대한 잘 움직여주고 싶었어. 자세히 보면 팔도 이런 느낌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손목 관절도 1차적으로 이렇게 완벽하게 돌아가고 위아래로도 움직여줄 수 있어. 그리고 자세히 보면 손도 있는데 원래는 무기도 쥐어줄 수 있지만 이 부분은 블랙팬서가 무기가 없으니까 생략. <laughs> 이제 몸통을 볼 텐데 사실 맥로봇의 가장 큰 특징이 몸통에 있어서 일단 기본적인 뼈대는 그대로 살려줬어. 다만 원래는 피규어를 가려주는 몸통 장갑이 피규어 자체를 완전히 못 가려줘서 아쉬운 부분이 많았지만 이번 개조를 통해서 최대한 피규어가 안 보일 수 있게 만들어봤어. 그리고 뒷부분을 보면 날개를 양쪽으로 달아줬는데 얘도 은근히 마음에 들게 만들어진 것 같아. 바로 가동을 보면 이 뒤에 있는 날개가 이런 느낌으로 양쪽으로 움직이고, 가장 중요한 탑승 기믹인데 일단 얼굴을 위로 올려주고 이 몸체를 그대로 내려주면 피규어가 이런 느낌으로 분리될 수 있거든? 어떻게 보면 가장 쉽게 만들긴 했는데 이 몸통이 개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다음은 다리인데 솔직히 다리도 그냥 처음부터 다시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근데 확실히 집에 있는 부품으로만 만들다 보니까 얘도 색배합이 조금 아쉬운 느낌이야. 바로 가동을 보면 고관절을 볼 부품으로 사용한 만큼 거의 일자로 완벽하게 움직여줄 수 있어. 앞 뒤로는 솔직히 가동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포즈 잡을 때 무난한 느낌 정도로는 가동할 수 있더라. 그리고 허벅지 관절을 보면 몸통처럼 날개를 양쪽으로 달아줬는데 이 부분도 양쪽으로 움직여줄 수 있어. 그리고 무릎 관절을 보면 이런 느낌으로 볼관절을 사용해서 나름 잘 움직이고, 발목 관절도 같은 볼 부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 있어. 그리고 발도 나름 신경을 쓴 부분인데 자세히 보면 앞꿈치랑 뒤꿈치가 따로 관절이 나누어져 있어서 어떤 지면에서도 안정적이게 자립해줄 수 있게 만들어본 발이야. 이제 오늘의 두 번째 개조품 고블린을 볼 텐데 일단 전체적인 외형부터 보면 내가 블랙팬서를 먼저 만들고 얘를 나중에 만들었잖아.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부품이 많이 없더라고. 만들 땐 몰랐는데 만들면서 보니까 또 색도 겹쳐서 재료난에 부딪히면서 작업했던 것 같아. 일단 얼굴부터 볼 텐데 얘도 얼굴이 피규어를 가려주는 느낌으로 만들어봤거든? 근데 블랙팬서랑 같은 느낌을 내긴 싫어서 최대한 다른 느낌으로 만들어봤어.
위에 달린 뿔은 원작을 살려준 거야. 그리고 가동을 보면 일단 얘도 볼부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양 옆으로 살짝살짝씩 돌아가고 위아래로도 움직여줄 수 있어. 디자인은 다르지만 가동 원리는 블랙팬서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팔을 볼 텐데 팔은 원래 제품이랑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봤거든? 왜냐하면 일단 몸통을 만들었을 때 비율적으로도 나쁘지 않았고 손에 달린 이 손톱이 개인적으로는 고블린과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 가동을 보면 일단 원제품에 있듯이 어이구. 아, 저건 진짜 잊어버렸다. <laughs> 잠깐만. 이렇게 어깨에 슈터가 발사가 되고 어깨 관절은 볼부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움직일 것 같지만 양 옆에 슈터가 달려 있어서 양팔을 벌리는 가동은 거의 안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래도 앞 뒤로는 거의 완벽하게 움직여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팔꿈치 관절은 블랙팬서만큼은 아니지만 볼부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무난하게 움직이고 손목도 같은 볼부품으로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 있어. 그리고 본 제품에 있던 기믹이지만 손톱도 나름 잘 움직인다는 거. 다음은 몸통을 볼 텐데 몸통도 블랙팬서와 같이 최대한 원작 뼈대를 살려서 만들어봤고 블랙팬서와 다른 점이 있다면 피규어를 가려주는 양쪽 장갑을 두 번째로 만든 만큼 조금 더 촘촘하게 메워서 만들었어. 얘도 개인적으로 몸통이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야. 그리고 탑승 기믹을 보면 얼굴을 이런 느낌으로 올려주고 몸통을 열어주면 피규어를 분리해줄 수 있는데 사실 고블린 같은 경우는 얼굴 만들기가 정말 어려웠던 게 자세히 보면 고블린의 가발 조형이 상당히 커. 모자가 뒤쪽까지 솟아나 있기 때문에 이 모자를 완벽하게 가려줄 수 있는 얼굴 만들기가 이번 작품 중에서는 은근히 힘든 부분이더라. 그리고 다리를 볼 텐데 이번 작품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이야. 블랙팬서도 재료가 없었지만 얘는 재료가 더 없더라고. 초록색이 우리 집에 왜 이렇게 없는지 모르겠어. <laughs> 그래도 뼈대 자체는 블랙팬서랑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만들어줬고 바로 가동을 보면 일단 고관절이 이런 느낌으로 일자로 움직여. 그리고 볼부품을 사용한 만큼 앞 뒤로도 나름 잘 움직이는 편이고 무릎 관절은 특히 더 잘 움직이는 것 같아. 솔직히 관절 같은 경우는 무릎 관절이나 발목 관절 모두 블랙팬서랑 같은 느낌으로 움직이고 고블린도 앞꿈치와 뒤꿈치 관절을 따로 살려줬어. 여튼 오늘은 레고에서 보내준 맥로봇을 만들어보고 그 중에 고블린과 블랙팬서를 따로 뽑아서 개조해봤는데 친구들은 어땠어? 이번 영상은 애초에 개조를 염두에 두고 만든 영상이라 개인적으로는 너무 즐겁게 작업을 했는데 친구들도 맥로봇 구입해서 집에 있는 부품들로 더 멋진 작품을 만들어보면 어떨까 싶어. 나도 이번 작품만큼은 집에 있는 부품들로만 만들어봤는데 어떻게 보면 제한된 환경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새롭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 개인적으로 이 몸통이랑 얼굴 같은 경우는 재료가 부족함에도 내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정말 놀랐던 것 같아. 앞으로는 요 정도 사이즈로도 재밌게 만들어보고 싶네. 그럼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하고 난 더 멋지고 재미있는 작품으로 돌아올게. 그럼 친구들 안녕!